아침에 일어나면 아, 와, 오늘 진짜 왜 출근해야 되는 거지? 약간 이런 느낌이 계속 강하게 들다 보니까 와, 진짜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이? 일단 그래가지고 어이? <laughs> 잠깐만요. 아, 나 어찌됐건 이번 주 금요일부터 쉬는 거야. 아, 그래요? 통장 잠궈보면은 바로 일어난다는 말이 있어요? 그거 맞긴 맞아. 내일 월급날이거든. 아, 누구예요? 아, 조카예요, 조카. 조카예요. 왜? 왜? 이모 방송하잖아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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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박. <laughs> 어떡해? 아, 얘 대박. 카메라 되게 좋아해가지고 울지도 않고, 잘 웃어가지고. 또 저번에 스키장 갔을 때도 한번 봤던 분들은 봤을 수도 있는데 일단 그렇습니다. 하도 카메라를 좋아해가지고 그래도 뭐. 어허. 이모 일하잖아. 이모 일하잖아. 이모 일하잖아. 어? 예준. <laughs> 아, 얼굴 보라고 막 고개 돌리는 거 봐. 머리카락 짚고 얼굴 보라고. 일단 어찌됐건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만, 그만, 그만 나와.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어? 어찌됐건 귀엽죠. 자주 그.